김동연은 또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이야말로 야리꾸리한 사람이에요. 이재명 이심서 당선 무효 때는 상당히 지장이 있을 것이다. 왜? 정권 교체가 지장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 웃기는 사람이지. 김동연은 지지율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자기가 대권에 나오겠다고 지금 대선에 나오겠다고 그러는 거야. 이재명 이심서 당선 무효형 나오면 상당히 지장이 있을 거야. <laughs> 돌아버리겠어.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다 제이의 이재명이 있어요. 뒤에서 얘기합니다. 김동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인사들이 경기도로 모이고 있어요. 강민석 대변인이 이제 유력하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경기도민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개인적 출세를 위한 것인지 분별할 능력이 없어 보여요. 이 김동연은. 김동연은 어, 비명계 망명지로 경기도에다 다 쓸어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 삼선 전직 국회의원 전해철을 갖다가 무슨 자문위원장인가 뭐 비슷하게 뭐 도정자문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했어요. 이 전해철이 뭐 한 사람이냐? 혜경궁 김씨, 김혜경 씨, <clears throat> 그를 의혹을 제기한 친문 핵심 인사예요. 경기도 자문위원장으로 갖다 꽂았어요. 대표적인 친문 세력이고 친문 세력의 대권주자 옹립을 목표로 하는 민주주의 사 점 영을 설립해서 활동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어떻게든지 그 제치고 그 친문 세력 중에서 대권주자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했죠. 오로지 자신과 자신의 패거리를 위해서 노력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을 이재명이 이렇게 내쳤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스스로 일을 잘 못해서 당원들의 심판으로 떨어져 나간 건데 공천을 안 줬다고. 그래서 전부 자기 경기도에다가 망명지를 만들어서 아지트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한번 이 김동연이 어떤 인간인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투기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다 만들어 놓고 종부세까지 형해화시키면 언젠가는 투기 바람이 분다고 봤죠.
예, 예, 예,
실제로 이천십사 년부터 슬슬 투기 바람이 불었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 난리가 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 부동산 투기를 억제할 수 있는 장치 다 풀고 있어요. 다 풀었어요.
예.
이명박 정부보다 더 급진적으로 풀고 있어요. 음. 종부세까지 완화 내지는 폐지하면 사, 오 년? 빠르면 뭐 이, 삼 년? 아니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지만 음. 투기 광풍이 또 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제가 그 과거를 한번 좀 반추를 해보면은 아까 이제 보여주신 이 표 있지 않습니까? 이때 보면은 이천십팔 년 그 십구 년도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종부세를 다시 이제 이 일반하고 다주택으로 변경하면서 종부세를 좀 세제 개편 개혁을 한 거잖아요.
네. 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천십칠 년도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때 재정개혁특위라는 거 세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백 년을 앞을 이어갈 조세 제도를 갖다가 개혁을 하겠다라고 해서 그때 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때 집값이 막 내려갔어요.
음. 네, 네.
왜냐면은 노무현 때, 그러니까 박근혜 이명박 때 형해화됐던 종부세가 다시 노무현 때처럼 호랑이 같은 세금이 나올 거다라고 다들 시장에서 그렇게 인사, 인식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실제로 종부세 굉장히 올라갈 거다라고 소문이 파다했었고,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집을 다 내놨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집값이 많이 내려갔어. 물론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은.
네. 음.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에 딱 그 재정개혁특위에서 내놨는데 이건 호랑이 같은 세금이 아니고 진짜 태산명동 서일피라고 쥐새끼 봐도 못한 종부세 찔끔 그냥 아주 찔끔 올린 게 나와버렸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근데 그것조차도 그때 기재부가, 김동연 기재부 장관이, 부총리가 야 고생했어, 우리 참고는 할게 라고 하고 그것도 무시해버렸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때 종부세가 완전히 그냥 그 무용화되면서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
네.
그때부터 집값이 막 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요. 예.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십구 년에 시장은 아, 지금 정부가 집값을 잡을 생각이 없네 라는 시그널을 분명히 줬거든요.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지금 이 논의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그런 잘못된 시그널을 시장에 지금 또 던져주는 거 아닐까라는 우려가 좀 들더라고요.
음. 네, 네. 그 뭐 <laughs> 아주 강력한 신호로 작용하겠죠.
예.
문재인 정부는 이 보유세 문제에 대해서 삼 년 반 동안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애를 썼어요. 삼 년 반 동안.
예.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재정개혁 특위고요.
예.
재정개혁 특위라는 게 웃기잖아요. 청와대 정책실이 있는데 왜 민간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만들려고 합니까?
한 것도 없어. 그때 뭐 백 년을 앞을 내다보는 세제개혁을 만들겠다고 그러더니,
그냥, 그냥. 그러니까 할 생각 없이 그냥 민간위원회를 만들어서 그걸 하도록 한 건데 그때 증세 규모가 일조 원이었어요.
예. 예.
그 위원회가 만들어낸 게. 그것도 기재부 장관이 삼천억은 깎았어요.
깎았지. 예.
그 찔끔 증세를 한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보유세 정책을 잘못 추진하는 바람에 투기가 잡을 수도 있었던 투기가 광풍으로 변한 겁니다.
예.
그, 그 뒤에 삼 년 반 뒤에 이제 이걸 잡으려고 무슨 짓을 했냐 하면 취득세 강화, 양도세 강화, 종부세 강화, 그것도 다주택자 중심으로.
예.
음. 왜냐, 다주택자는 투기를 유발하는 나쁜 자들이니까.
예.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정책을 펼쳤어요. 이미 그때는 집값이 오를 대로 올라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정부 지들이 잘못해가지고 집값을 올려놓고 음. 이제는 세금 폭탄을 매겨? 이렇게 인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정권을 잃은 것은 바로 그런 잘못된 정책 추진 탓이 크다고 보는 것이죠.
음.
네.
홍사훈 경제쇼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월요일 날 방송했던 바로 그 내용입니다. 전강수 교수와의 홍사훈 기자와의 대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은 김동연이 모피아 출신으로서 제 첫 번째 기재부 장관이었잖아요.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기재부 장관 일 년 남짓 했을 겁니다. 그때 부동산 가격을 폭등시키는 정책을 쓴 거예요. 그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은 완전히 국가의 경제력을, 경쟁력을 낮추는 일이다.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은 어떤 그 이 혁신도 이, 이, 이룰, 이루어낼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필요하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그러나 가격은 낮출수록 좋은 거예요. 왜 부동산 가격이 높아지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 국가가 경쟁력을 잃느냐? 그 부동산 가격에 해당되는 것을 임금에 올려줘야 돼요. 그리고 제품 가격에 올려줘야 됩니다. 왜? 부동산이 비싸니까 뭘 하려면 땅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그것을 다 임금과 제품 가격에 다 올려줘야 국제 경쟁력이 떨어지죠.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아주 밥통 같은 짓을 한 거야. 그래서 부동산 가격을 올리지 않는 방법은 뭐냐? 종부세를 굉장히 세게 때리는 거예요. 전, 전국에. 굉장히 세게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를 올리고, 딱 두 가지입니다. 금리를 올리고 종부세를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가격이 하향 안정으로 계속 갑니다. 그래야 국가가 살 수 있어요. 김동연이 그걸 모를까요? 알죠. 모피아가 그걸 모를까요? 내가 알고 있는 걸? 알죠. 근데 왜 안 할까요? 자기 집이 서울에 있거든. 자기 집이 다 여기 있어요. 노영민도 서울에 있는 집을 안 팔고 저 청주에 있는 집을 팔았잖아. 일가구 이주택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일가구 이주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 가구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부동산을 다 모아서 총 시가로 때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을 많이 가질 유인이 안 생기잖아. 아니, 이게 아주 진짜 등신들이야, 이게. 나라를 망친 애가 누구냐? 그거 시작이 김동연이 그, 그 다음에 나온 게 홍남기야. 이 두 놈이 망친 거야, 나라를. 부동산 가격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사람들이 자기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좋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팔아봐야 다른 데 가서 또 사도 또 그 오른 가격으로 주고 사야 돼. 그, 그 오르나 마나 한 거야, 이거. 이거 낮춰야 됩니다, 이거. 김동연이 시작한 거예요, 이게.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폭등은 김동연으로부터 시작한 거예요. 이거 홍사훈 정광수 교수 대담하는 걸 들어보면 그 얘기입니다. 종부세를 무력화시키거든요. 부동산 가격 폭등 사태의 원인 제공자가 누구였냐? 김동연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그냥 멀끔히 그다음부터는 바라보고 무슨 저기 국토부 장관이 뭐 잘못했다는 김현미. 김현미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거든. 국토교통에 대해서 뭘 알아요? 그게 그 문재인의 당 대표 시절 비서실장을 했던 게 김현미예요. 그 비서실장 했으니까 장관 한번 시켜주는 거예요. 아무런 전문성도 없는 사람인데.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핀셋 규제하다가 나라를 이렇게 된 거예요. 정말 통탄할 일입니다. 통탄할 일이에요. 김현미는 무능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김현미의 잘못이 없다고 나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능함도 잘못이긴 하죠. 그러나 이것을 다루는 것은 그 세금이에요. 세금. 기본적으로는 세금입니다. 종부세를 때렸어야 돼요. 강력하게. 근데 지들이 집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들이 그걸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난 나쁜 놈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김동연의 정치 행태를 봅시다. 근본 없는 기회소득이라는 거야. 기회소득이 뭔가 하고 내가 찾아봤어. 그랬더니 기회소득이라는 게 이런 거야. 야외 활동을 하려면 단단히 결심을 해야 하는 무한도전 같았기에 아이들이 나들이를 하자 해도 잘 들어주지 못해요. 그런데 요즘은 장애인 기회소득 덕분에 매주 외출해요. 기회소득을 했다는 거야. 우리 모든 문제는 기회로 연결되면서 역동성을 의미한다. 이런 측면에서 기회소득을 도입하려 한다. 우리 사회에서 가치를 창출하지만 보상을 받지 못하는 이들에게 일정 기간 소득 보존의 기회를 드리겠다. 경기도는 기회소득 분야를 기존 예술인 장애인에 이어 체육인, 농어민, 기후행동, 아동돌봄 등 사 개 분야로 확대했다. 현재 사업별로 조례 제정을 거쳐 복지부와 사회보장제도 협의, 협의 등을 진행하고 있다. 네 개 사업을 모두 올 하반기 지급 개시가 목표다. 바보 같은 일입니다. 기본소득의 기본 원칙은 무조건성입니다. 지위, 고하, 빈부 이런 거 없이 무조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보편성으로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에게나 정기성, 정기적으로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지급한다는 겁니다.
기회소득은 주려면 누가 기회를 가지고 있는데 또 불구하고 그것을 못하는지, 그 기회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지, 기회가 자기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장애인, 농어민, 기후행동하는 사람들, 아동 돌봄 이런 거를 골라서 주겠다는 거잖아요. 이제 이렇게 고른다는 말은 굉장한 위험이 있어요. 고르는 주체가 공무원들이잖아. 공무원들이 이 사람은 돼, 안 돼를 판정합니다. 그러면 되는 사람은 돈을 받고 안 되는 사람은 돈을 못 받아요. 그 경계가 어딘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겨요. 두 번째는 그 기회소득을 받는 사람들은 내가 루저라는 생각을 무의식 속에 쌓아갑니다. 계속. 기회소득을 받아야 되다니. 자기가 루저라고 생각하게 돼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두 가지죠. 그래서 하나는 비용이 많이 든다. 선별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 그 다음에 둘째, 선별의 정당성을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 세 번, 두 번째는 그것이 무의식 속에 루저라는 감각을 그 사람이 갖게 된다는 거예요. 바보죠. 그래서 기본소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본소득이면 이재용이든 누구든 다 똑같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뭘로 한다고? 세금으로. 소득세. 소득, 소득 됐잖아. 소득세로 확 걷어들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누진세니까. 누진세율을 높여서 그걸 걷어들이면 돼요. 다 주고, 선별하지 않고 누구나 다 주고, 그리고 소득세를 걷어들이면 돼요. 나한테 시키면 내가 해줄게요. 내가 기본소득에 대해서 공부를 한동안 쭉 해왔던 사람이에요. 이 바보 같은 놈들이야. 이재명이 기본소득을 한다니까 자기는 기본소득은 안 되고 기회소득으로 한다. 이런. 에휴. 민형배 의원이 김동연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이화영 측 자료를 요청했는데 그거를 거부하고 있어요, 지금. 심각한 문제죠. 지금 이재명 재판에 관련된 경기도청의 자료를 재판부에 내려고 하는데 그 자료를 지금 안 내놓고 있습니다. 누가? 김동연이. 이런 나쁜 놈이 있나? 그러니까 민형배 의원이 아니 검찰을 돕나? 지금 검찰이 비상식적으로 지금 그 만들어서 기소하고 재판을 받도록 지금 하고 있는데 경기도에서 그 문서들이 다 있잖아. 그것을 달라고 그러는데 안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로 나쁜 놈이에요.
왜 안 줬느냐? 수사 중이고 재판 중인 사안이라서 제출하는 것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런 원칙이 어딨어? 아니 그러면 재판이 다 끝나서 이제 처벌받게 유죄 판결이 나면 그때 가서 주겠다고? 아니 이런 나쁜 놈이 있어. 이런 나쁜 놈이. 재판에 필요한 자료를 안 준다는 것은 곧 억울한 사람이 생겨도 알 바 아니라는 심, 심산이죠. 김동연은 왜 그럴까요? 자기 정적이거든. 아, 이런 김동연이, 아, 이런 놈이 진짜 이재명을 자신의 종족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이런 행태를 보이는 겁니다. 양문석 의원은 편지 형식의 글을 통해서 수원지방법원 판사 신진우는 조직폭력배 출신의 주가 조작 전과가 있는 자로 찌지, 어, 어, 찌질한 잡범 경력을 보유한 김성태가, 김성태가 이런 조직폭력배 출신이라는 거예요. 김성태가 소유한 주식회사 쌍방울이 건실한 기업으로 자금 밀반출로 인한 주가 조작을 할 리가 없다는 오래된 드라마의 극중 외눈박이 궁예의 관심법을 시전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유죄 판결을 내렸다고 했어요. 신진우 이 부장판사가 이번에 수원지방법 인사해서 수원지방법원 고등법원 판사로 됐어요. 고등법원 판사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재판을 고등법원에서 신진우한테 맡길 공산이 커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일부 악의적인 정치검사 몇몇이 주요 피의자들을 모아 술판 벌려 술 먹이며 회의 후 주요 진술을 조작했다는 의혹을 깡그리 무시한 후 회의에 넘어간 해당 피의자의 진술만 재판에서 인용했다고 적었어요. 양 의원은 김성태 쌍방울로부터 오피스텔을 딸이 제공받은 시점 이후 갑자기 진술을 뒤엎은 안부수 전 아태평화교류협회장 증언이 이화영 유죄의 주요 증거라고 채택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부수 아태협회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딸이 김성태로부터 오피스텔을 그냥 받은 거예요. 그 후부터 안부수가 이 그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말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증언을 바꾸는 거죠. 이어 이번 판결은 사법 역사의 치욕으로 기록될 것이라며 이런 몰상식적이고 불공정한 사법살인이 지탱되는 상황에서 경기도 지사 김동연 민주당원이 민주당 소속 전임 부지사 이화영 변호인 측의 자료 요청에 정치적 악용소지라는 천부당 만부당한 변명을 앞세워 자료 제공을 거부하는 것에 민주당원으로서 일반 국민으로서 분노를 억누르기가 힘들다고 말했어요.
김광민 변호사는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의 변호인이에요. 이 사람은 경기도 의원입니다. 경기도의회 의원이에요. 근데 여기 그 빨간 줄 친 걸 봅시다. 그런데 경기도는 밑도 끝도 없이 못 주겠답니다. 그래서 그럼 찾아가서 열람이라도 하겠다고 했습니다. 수사 및 재판 증인 사안이라 그것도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법원까지 재판이 끝나 억울한 판결이 확정되면 그때야 주겠다는 건가요? 무슨 이따위 답변이 있습니까? 파피루스님, 출산 저하와 고령화로 국민연금 재정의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지역화폐와 기본소득입니다. 국민연금은 받으면 은행에 저축합니다. 그러나 지역화폐 소득은 사용해야 합니다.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형사 사법 절차의 근본 원칙에 위배되는 행태예요. 누구라도 유리한 증거는 법원에 낼 수 있도록 돼 있어요. 피고인은 자신에게 제기된 혐의와 관련된 모든 자료에 접근할 권리가 있어요. 학문적 소양이 결여돼 있어요. 친문 세력이 남긴 유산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유치함과 비열함, 거짓말을 묵인했다는 사람. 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김동연이.